온 국민이 사실은 다 알잖아. 여행 간 거? 관광 간 거잖아. 무슨 연수야. 우리나라가 그리고 선진국이야. 뭐 남의 나라 가서 배울 게 뭐 있어. 그리고 그들의 정책을 알고 싶으면 메일 보내서 회신을 받으면 되지. 가서 건물 쳐다보면 거기서 정책이 나와? 욕을 안 할 수가 없어. 병신 같은 것들아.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해외 관광 다니는 거 부러웠니? 똑같이 해요. 아주 그냥 세비 받아 처먹더니 모자라갖고 각종 이권사업 특혜 의혹 다 개입하고 지랄 떨고 이제 관광까지 가는 것까지 아주 똑같아. 보고서 아랫사람한테 쓰게 하는 것도 똑같아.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 거야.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저 지랄을 하니까 시의원 도의원까지 지랄해요. 시의원 도의원 처음에 명예직이라고 무보수라고 하더니 월급 주기 시작해서 어떻게 됐어? 파리 때 모기 때 빈대 때 또 됐어. 싹 다 옷을 벗겨야 돼요. 국회의원부터 무보수 명예직으로 바꿔야 시의원 구의원도 전부 다 옷 벗고 없어져야 돼. 저런 단체는 없앱시다. 국민을 무서워하지 않는 저런 파리 때 빈대 때 모기 때 같은 것들을 싹 다 청소합시다.